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 소원을 드렸다. 여러분이 소원이라는 게 뭡니까? 그의 중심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우리가 작정하는 것도 소원이지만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많이 하는 게 뭡니까? 내가 뭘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것도 소원이지만 내가 주께 나아가서 예배를 드리고 내가 주께 나와서 영광을 돌리는 그 삶이 되어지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서원을 드리는 그런 많은 모습들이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그 소원을 갚는 자도 오늘 보니까 환난의 날이 있고 환난을 당할 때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의 삶을 사는데 왜 환난이 오며 어려움이 오는가? 우리가 이런 인생에 예고하지 못한 많은 일들이 우리 사람들에게 찾아올 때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왔지만은 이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무엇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로 인하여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원치 아니하는 환난과 어려움과 고난의 문제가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없느냐? 아닙니다. 우리가 동일한 세상의 세파에 끌려가고 세상 가운데 살아갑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일 속에 여러분, 우리도 동일하게 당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론 여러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시련과 알지 못하는 그런 어려운 일들이 많이 믿음의 사람, 하나님 앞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에게도 찾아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우리가 이러한 어려움을 당하고 문제를 만날 때 여러분, 우리 성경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이 환난의 고난의 때에 하나님 앞에 견디기만 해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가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야고보서 1장 2절에 보니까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시험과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것을 통하여 인내를 만들어내는데요. 인내를 만든다. 여러분, 무엇을 말합니까? 왜 인내가 주어집니까? 그걸 참고 견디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자가 인내랍니다. 어쩔 수 없이 그냥 참고 그냥 당하니까 내가 당하는 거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인내함으로 인하여 그의 믿음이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만들어진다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고난의 문제, 어려움의 문제, 여러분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을 이기고 믿음으로 여러분 이겨나갈 때, 인내하며 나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것이 인내로 그가 온전해지기 때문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어려움을 당할 때 여러분 뭐가 우리 안에 일어납니까? 걱정과 근심과 염려가 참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정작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정말 일어나는 그 일 때문에 보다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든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미국에서 미국의 청년들이 전쟁에 나가서 죽은 수가 30만 명이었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아들과 남편을 전쟁터에 내보내고 근심과 염려로 죽은 사람들이 100만 넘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람들이 이 통계가 미국만이 아니라 그때 당시 2차 세계대전에 전투에 나갔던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0만의 청년들은 나갔는데 3배가 넘는 많은 사람들이 남편을 보내고 아들을 보내고 걱정과 근심과 불안 속에서 그들이 죽어간 사람이 100만이 넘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이 이 일보다 사실은 이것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그걸로 인하여 자신의 건강을 해치게 되고, 그리고 일의 의욕이 떨어지고, 또 이로 말미암아서 그의 일이 힘들어지고, 또 그가 결국에는 실패자가 되어버리는 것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고 그것을 이겨야 됩니다. 성경은 빌립보서 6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니까요, 여러분, 주님께서는 도리어 그것을 감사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하라. 여러분, 어려움의 문제, 고난의 문제를 당해서 우리가 감사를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이런 어려움 속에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서 그 일을 감당해 나갈 때, 여러분, 그가 그 일을 감당할 힘이 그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감사가 있을 때 뭐가 있습니까? 기쁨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감사하는 마음이 있다. 그냥 억지로 혹은 그냥 여러분 그냥 어떤 위선적으로 겉으로만 감사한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입으로 감사를 내뱉을 때에 여러분, 그 감사는 내 마음으로 돌아와서 내 마음을 지켜주고 내 마음에 진정한 감사가 되게 만드는 것이 말의 능력이고 말의 효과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감사를 그냥 내가 이런 문제 있는데, 내가 이런 형편인데 어떻게 감사를 드려, 어떻게 감사의 말이 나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여러분이 감사라는 게 뭡니까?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나 입으로 말할 때에 그 감사의 마음이 우리 안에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입으로 감사할 때 내 마음의 감사가 또한 일어나게 되는 것이 감사의 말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이겨내고 어려움을 이겨낼 때 하나님은 감사하라, 감사하라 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 입에 감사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그가 그 어려움의 문제를 이길 수 있는 마음의 평안을 누리게 되고 마귀가 그의 마음을 틈타지 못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원망과 불평을 늘어내 보세요. 우리 안에 이 원망과 불평의 마음을 타고 악한 역사들이 그의 마음을 괴롭게 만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감사가 있을 때 마귀가 틈타지 못합니다. 감사가 있을 때 우리 마음 안에 여러분 이 환경을 하나님께서 감사의 환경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 힘을 주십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긍정의 마음이 있습니다. 이길 수 있는 마음의 힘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왜 기뻐하십니까? 믿음의 사람은 세상의 사람과 다른 모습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 속에, 이런 문제 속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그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우리가 두 번째로 보면은 이 고난이라는 시련을 통하여 믿음의 사람이요 온전하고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으로 세움을 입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고난을 통하여 사람을 키우시는 것, 하나님께서 훈련하는 학교가 고난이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가고 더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고난의 문제가 당시에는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은 그때를 통과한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 힘을 얻고 은혜를 입어서 여러분 주님의 크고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의 고난의 훈련을 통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들어오자마자 흉년이라는 고난을 통했습니다. 이삭도 가장이 되자마자 여러분이 고난의 큰 어려움 때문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고난을 이기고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놀라운 복과 은혜가 넘치게 하셨다는 사실. 여러분, 요셉은 애굽의 종이 되어 팔려가서 노예의 삶을 살았습니다. 다윗도 여러분 그가 왕의 기름을 부음을 받았지만은 사울에 의해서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까? 이런 많은 고난들이 다윗으로 인하여, 다윗으로 또 요셉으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이 되었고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온 이스라엘의 왕의 왕좌의 어떤 기초를 이루어가는 것이 성경에 보면은 다윗의 삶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고난의 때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고난을 이겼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세워주시고 그에게 이 크고 놀라운 영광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 4장 17절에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은 경한 것이 작은 것이라는 거예요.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땅에 작은 고난 환난이 있지만은 그러나 이것은 작은 것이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중한 것, 얼마나 큰 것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을 생각하면 이것은 작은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만들어갑니까? 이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이 본문 속에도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희를 건지리니 내가 너희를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부르라는 얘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가 얻기를 원하시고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세움받기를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고 산다고 하지만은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이 참 어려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유명한 고구마 전도법이라고 하는 김기동 안수 집사님이 어느 날 주일이면 어디로 놀러 갈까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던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생각을 하다 어느 주일 오후에 영동고속도로 상에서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온 가정이 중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제서야 그가 하나님 앞에서 깨닫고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주의를 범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그가 하나님을 전도하면, 예수님을 어떻게 전도하면 좋을까 하는 것을 이제 깊은 신앙 안에서 그런 일꾼이 되어서 우리 대한민국의 이 고구마 전도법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고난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때로는 그때는 힘들어요. 그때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나 고난 앞에서 사람들의 마음이 내려놓게 되고 때로는 그때에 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선교사님이 인도에서 선교를 하는데요, 이분이 정글 속과 같은 그런 곳을 이제 지나가다가 그만 비단뱀에 의해서 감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비단뱀은 독은 없지만 워낙 커가지고 이것이 사람을 조이고 그리고 한 입에 삼켜버리는데요, 이 비단뱀이 선교사를 콩콩 조여가지고 이제는 그 힘으로 누르더라는 것입니다. 막 가슴이 이렇게 깨지는 것 같고 다리가 부러질 것 같은 그런 고통을 당하면서 그 선교사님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시편 23장을 암송하면서 하나님 앞에 조용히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 생명이 여기까지인가 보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을 찾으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암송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마음에 평안이 임하기 시작하는데 자기가 생각해도 얼굴이 다 환하게 달라지는 느낌이 오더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뜻밖의 일이 일어났는데 이 그를 칭칭 올가매던 그 비단뱀이 힘을 스르륵 풀고는 그리고는 가버리라는 것이에요. 참 그것을 그 선교사님을 경험하면서 야, 내가 정말 죽을 줄 알았는데 그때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을 맡기고 그리고 이제 이 마지막 죽음 앞에서 하나님을 찾을 때 주님께서는 그에게 참된 평안을 주시고 그리고 그 두려운 뱀의 공격에서 그를 자유하게 하셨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을 기록을 제가 읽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고난의 때 뭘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5장 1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난의 때에 뭘 하라는 것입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하나님을 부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누가 기도합니까? 내게 이 고난의 가중성을 아는 자가 기도하는 거예요. 사실 기도가 우리가 하지만은요, 정말 이 고난을 통하여 어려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몰릴 때 이 고난의 짐이 무거워진 만큼 하나님을 찾는 것도 간절하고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는 것도 간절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성경에 보니까 여러분 예레미야 29장 11절에 하나님께 13절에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전심으로 찾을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유다가 포로가 되고 끌려가고 그 극한 환경 가운데 있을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고 전심으로 찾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전심으로 찾는 자가 누가 전심으로 찾겠습니까? 고난을 당하고 그 짐이 무거울수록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함이 그 속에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오늘 사랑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이 고난의 문제가 우리를 기도하게 만듭니다. 이 고난의 문제가 우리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 고난으로 인하여 때로는 너무나 힘들고 어렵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율례를 순종하는 자가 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에 비로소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으나 이제는 주님 앞에 그 율례를 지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고난의 문제가 우리에게 무엇을 줍니까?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게 만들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고난의 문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합니다. 로마서 8장 18절을 보니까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가 당하는 환난과 어려움이 장차 우리가 누릴 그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다. 여러분, 성경 전체 안에서 찬양의 사람이 누굽니까? 제일 많이 찬양한 사람 다윗입니다. 여러분, 다윗보다 많은 찬양을 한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다윗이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게 무엇 때문이죠? 그는 고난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에서 일어나니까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니까 여러분, 그는 찬양하지 아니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많은 찬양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또한 여러분, 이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고난의 문제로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리고 낙심해버리는 사람은 그 고난 중에 무너지고 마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이 고난을 하나님 앞에서 이겨나갈 때 여러분, 그에게는 더 큰 복과 은혜가 그의 삶 속에 넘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삭이 첫 가장이 되어 첫 해에 그에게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성경에 보니까 여러분, 이 이삭의 때에 첫 흉년이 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삭의 때 첫 흉년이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고난의 흉년을 이겼습니다. 인간의 생각은 애굽으로 내려가서 이 고난을 이기고 싶었어요. 물질도 풍족하고 그리고 곡식도 많은 애굽 땅으로 내려가서 살아야 되겠다고 애굽으로 내려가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말하니까 이삭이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해에 농사를 지었는데 100배의 결실을 거두었다는 거예요. 이 고난을 이기고 나가니까 100배의 결실을 거두겠습니다. 요셉이 고난의 그때를 잘 참고 이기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애굽의 총리가 되겠습니다. 다윗이 고난의 때를 잘 이기고 나오니까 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손 대대에 유다의 왕으로서 그의 자손이 영원토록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런 모든 것들이 무엇으로 인해서 사람이 만들어지고 무엇으로 인하여서 그가 견고히 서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이런 고난의 문제, 어려움의 문제 속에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보니까요, 이런 것도 다 이기고 승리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참 어려운 때입니다. 힘들고 질병의 문제, 경제 문제, 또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일들이 세상 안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은 어렵다고 낙심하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알곡과 쭉정이를 나눈 것이 무엇입니까? 환난이고 고난이고 어려움입니다. 하나님에 속한 사람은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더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붙드시는 은혜를 사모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에 속한 자, 껍데기 같은 존재, 여러분, 알곡이 아닌 쭉정이의 존재는 가벼워서 바람에 날려갑니다. 고난의 문제 앞에 날려갑니다. 어디로 사라진지 모르게 벌써 흩어지고 없어지는 것이 쭉정이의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는 알곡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잘 인내하고 이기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